기도를 얼마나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 얘기를 할 때 중요한 거. 기도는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이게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기도는 내가 뭐 좀 열심히 하면 기도하는 거고, 뭐 좀 열심히 못하면 기도 안 해도 되는 거고, 또 내가 무슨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는 거고, 문제 없을 땐 기도 안 해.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기도는 반드시 해야 된다. 너무 중요한 문제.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베드로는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라. 아브라함, 모세, 다윗, 엘리야, 예수님, 이 성경에 나오는 거성들을 이야기할 때 기도를 빼놓고는 이분들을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오늘 첫 시간에 기도가 뭐냐? 왜 기도가 중요한 거냐? 왜 기도해야 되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첫 번째, 뭐가 기도냐? 하나님께 해야 기도야. 하나님을 불러야 기도야. 하나님을 바라봐야 기도예요. 간절하다고 기도가 아니라, 밤새도록 금욕적인 생활을 한다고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불러야 기도라는 거예요. 아무에게나 빈다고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라고 불러야 기도라는 거예요. 어떤 분은 하나님, 부처님, 신령님 다 부릅니다. 누구라도 걸리기만 해라. 간절한 거죠. 인간이 할 수 있는 경외하는 마음, 간절한 거예요. 그러나 인간이 아무리 간절하다고 아무나 막 부른다고 그게 기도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편지를 쓸 때 수신자가 정확해야 편지의 효력이 있고, 우리가 대화할 때 그 상대방이 정확해야 효과가 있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 그게 기도다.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거냐? 체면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체면 잘 차리고 잘 보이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내 모습, 있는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은 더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두려우면 두려운 대로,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그래서 어떤 기도가 좋은 거냐? 내 모습 그대로. 너무 힘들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러고 아무 소리 못하는 거예요. 지쳐서 그 하나님 소리 하나 해놓고 성전에 나와서 그냥 엎드려서 더 이상 말이 나오지 않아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라서 눈물만 1시간 2시간 흘리고 있어요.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부르짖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 내 안에 이 올라오는 뜨거움을 견딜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밤새도록 주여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부르짖는 그 통곡과 부르짖음, 그렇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 그렇게밖에 표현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게 좋은 기도라는 거예요. 솔직한 기도. 비는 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야 기도고, 멋지게 하는 게 아니라 솔직하게 하는 게 기도다. 오늘 기도의 첫걸음을 떼십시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숨 쉬고 싶어요. 너무 내가 이기적인데 하나님, 나 견딜 수가 없어요. 그게 기도예요. 그게 기드온의 기도예요. 하나님은 그런 소리까지 다 들으시는 분이에요. 기도의 첫 발을 내디디십시오. 하나님 부르세요. 그리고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 입을 열어 표현할 때 채워지는 응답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